이곳에 지방을 어떻게 씁니까?
신호영역이 전달이 돼서 관제원과
하고 계시는데요. 또 다른 공동 브랜드 대한민국 공예품 대전에서
타이머 개발해서
결국은 성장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판로지원 종합 대전은 중소기업들이 좋은 제품을 개발하고도 이 마케팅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시장 진입이 굉장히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소기업들이 개발한 그 좋은 제품들을 소비자들에게 직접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, 그리고 이 중소기업들이 대형 유통업체의 그 바이어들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런 바이어들하고 직접 만나가지고 상담을 해가지고 판로를 확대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제공하는 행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중소기업 판로 활성화를 통해 기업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전시.